청송군이 인구감소 방지와 지방소멸 대응 계획 수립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저출생 극복을 위한 수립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청송군이 임신 출산준비 교실을 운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청송입니다. 청송군이 인구감소 방지 및 지방소멸 대응을 위한 계획 수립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군은 2025년 청송군 지방소멸 대응기금 투자계획 수립용역 중간보고회를 개최하고 사업보고, 투자사업 개선 및 보완 방안 등 기금 확보를 위해 심도 있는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또 청송 여성교정시설 유치를 통한 정주 인구 증대 방안, 청년 인구 유출 방지 방안 등 지역 발전과 활력 제고를 위한 다양한 의견이 논의됐습니다. 한편 군은 2022년부터 2024년까지 지방소멸 대응기금으로 공공임대주택 조성, KUCT 항노화 사업 추진 등 22개 사업에 242억 원을 투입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저출생을 극복하기 위해 과제별 실행계획 수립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일 가정이 양립하는 공직사회 분위기 조성을 통한 육아 친화적 근무 환경 조성, 저출생 극복 인식과 마음 확산 등 부서별 실행계획을 논의하고 추진 방안을 밝혔습니다. 군은 저출생 지원, 정주여건, 출산 보육 등 분야별 저출생 대응 TF팀을 수립하고 저출생 대책을 단계적으로 추진해 저출생 극복을 위해 앞장설 계획입니다. 청송군이 관내 임신부를 대상으로 임신 출산준비 교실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전문 강사를 초빙해 출산 후 수유 방법 등에 관한 교육 실습과 임산부 스트레칭 및 근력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총 3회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은 신생아 간호에 대한 교육과 실습, 산후 우울 예방을 위한 정신건강 분석기 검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윤경희 군수는 임산부에게 육아와 관련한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육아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청송군이 사회복지사의 처우 개선을 위해 사회복지사 복지포인트를 상향 지원합니다. 군은 올해 지원 대상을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중 사회복지사 자격증 소지자로 확대하고 기존 복지포인트 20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상향해 경상북도 내 최고 수준의 복지포인트를 지원합니다. 한편 군은 사회복지사들에게 보수교육비, 지역사회 활성화 사업 등을 지원하며 복지사들의 사기 진작과 처우 개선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유튜브 채널을 개시한 청송군 보건의료원 건강증진팀 브이로그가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청송군 보건의료원 건강증진팀 브이로그는 보건의료원 건강증진팀과 지역 주민들이 출연해 보건의료원의 다양한 사업과 정책을 색다르게 전달하며 보다 알기 쉽고 재미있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브이로그는 유튜브 산소카페 청송군 채널에서 시청 가능하며 군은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유용한 군정 정보를 SNS를 통해 적극적으로 홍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군은 2020년도부터 SNS 전담부서를 구성해 유튜브와 블로그, 페이스북 등 6개의 공식 SNS 채널을 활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송군이 전 공직자를 대상으로 반부패 청렴실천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결의대회는 공직자들의 청렴실천 다짐을 통해 청렴을 실천하겠다는 의미로 국민에게 신뢰받는 군정 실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반부패 청렴 결의문에는 법과 원칙 준수 및 공정한 직무수행, 금품 항은 수수 금지, 부당지시 및 청탁 근절 등의 내용을 담았으며 결의문 낭독을 통해 청렴 실천 의지를 되새겼습니다. 윤경희 군수는 반부패 청렴 실천 결의대회를 시작으로 청렴하고 공정한 공직문화를 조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송군이 4월 19일까지 우수 후계 농업경영인 지원 사업을 접수받습니다. 사업 대상자는 후계 농업경영인 선정 후 5년 이상 영농에 종사한 농업인으로 전국에 500명의 종사자를 모집합니다. 사업 내용은 대출한도 최대 2억 원을 지원하며 농지 구입, 농업시설 설치, 농기계 구입 등 농업과 관련한 분야를 지원합니다. 추후 사업 일정은 우수 후계 농업경영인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통해 서류 평가와 검증의 과정을 거쳐 농식품부에 최종 선정될 예정입니다. 청송군이 4월 30일까지 임업 산림공익 직접 직불금 등록 신청을 접수받습니다.
사업 신청 대상은 2022년 9월 30일까지 임업 경영체에 등록된 산지로 농업의 소득금액 3,700만 원 미만, 매년 60일 이상 지급 대상 산지에서 종사한 임업인 및 농업법인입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사람은 임업직불금 등록 신청서나 지급 대상임을 증명하는 서류를 지참해 산지 소재지 읍면 사무소를 방문하거나 임업인 통합 포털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청송군립진보도서관이 도서관의 날을 맞아 참여자를 접수받습니다. 접수는 4월 5일부터 선착순으로 접수받으며 4월 10일부터 18일까지 7일간 행사가 진행됩니다. 프로그램 내용은 그림책 원화 전시, tufting one-day class, bookbinding one-day class, 어린이 book cooking one-day class 등 직접 체험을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돼 국민들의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참여 신청은 진보 공공도서관 안내데스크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청송군이 봄을 맞아 산불방지 특별대책을 추진합니다. 군은 산불방지 특별대책 기간 동안 군청 산림자원과와 읍면사무소에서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산불방지 대책본부를 특별 운영합니다. 특별대책 내용은 산불감시원 감시활동을 강화하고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 5개 팀 출동 대기, 논밭 농산 폐기물, 쓰레기 소각 등의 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청송군이 저수지 안내표지판 정비 대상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중점 조사 내용은 훼손되거나 노후된 저수지 안내표지판을 대상으로 조사가 진행됐으며 정비 대상 표지판은 저수지 150개 중 지난해 조사 완료 지구 49개소, 용도 폐지 예정 6개소를 제외한 미정비 저수지 안내표지판 95개소입니다. 군은 3월에 저수지 안내표지판 정비를 실시하고 다가오는 5월 안내판 정비를 완료할 계획입니다. 청송군 보건의료원이 나트륨 지방을 줄이자라는 슬로건으로 비만 예방의 날 캠페인을 운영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군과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이 합동해 비만 예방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진행됐으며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6개 읍면 전통시장에서 실시됐습니다. 군은 비만 예방과 더불어 건강생활 실천과 심뇌혈관 질환 사업과 연계해 일상 속 건강생활 실천을 위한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와이드 청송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